불리는 동안 나머지 재료를 편지 쓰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금요일 연차를 써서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운동을 갔다가 오랜만에 대형마트를 가려고 해요. 가서 장 보고 오늘 점심 해 먹을게요. 안녕.
1,590원. 직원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오늘 점심은 원래 토마토 고등어 냄비밥을 하려고 했는데 순살 고등어를 못 찾아서 요거 가시 없는 살치구이 이용해서 토마토 삼치밥을 할 거예요. 먼저 이 컵을 1로 계량을 해서 귀리랑 섞어서 2컵을 넣어줬어요. 쌀 불리는 동안 나머지 재료를 손질을 다 해둘 거예요.
이거를 통째로 구워주고선 살을 분리해가지고 밥에 넣어줄 거예요. 먼저 삼치를 구워줄게요. 팬 코팅력이 좋아서 생선 껍질 하나도 안 눌러붙고 되게 깔끔하게 구워졌어요. 만족스러워요. 기름은 아까 둘렀으니까 그냥 재료 준비 완료. 이 냄비에 냄비밥을 해볼 거예요. 냄비밥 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서 이 냄비 딱 보자마자 냄비밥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코팅력도 되게 좋아가지고 냄비밥 하면은 안에 막 눌러붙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30분 불린 밥을 넣고 쌀을 2컵 넣어줬으니까 물도 2컵, 구워줬던 야채랑 생선을 넣고 이대로 강불로 끓여줄게요. 이제 약불로 10분 끓여줄게요. 냄비 뚜껑 닫은 채로 불 끄고선 5분 동안 뜸들여줬어요. 파를 듬뿍. 냄비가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갖고 있는 데꼬르 제품 중에 이 냄비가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역시 아래에 하나도 안 눌러붙었어요. 보여드려요. 평소에 생선 진짜 안 먹는데 이렇게 해 먹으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무지 간단하고 맛있기도 하고. 같은 소재로 되어 있는 나시도 주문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안에 이너를 되게 잘 갖춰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불안불안해서. 제가 저번 주에 이거를 입어봤을 때 나시가 너무 많이 파여있고 끈이 길어가지고 이거를 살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 실루엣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눈 딱 감고 얘를 두 개 다 주문을 했는데 잘 산 것 같아요. 그때 매장에서 입어봤을 때보다 더 끈이 짧은 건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남은 토마토로는 토마토 소스 만들어서 이거 피자에 발라 먹을 거예요. 일요일에 피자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먼저 이 토마토 껍질을 벗겨주려면은 이렇게 십자로 칼집을 내주고 살짝 데쳐줄 거예요.
마늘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반만 써줄게요. 반이랑 올리브유를 좀 넉넉하게 둘러주고 준비해둔 양파랑 마늘을 먼저 볶아줄게요. 제가 평일에 이거 냄비에 짜왕 끓여 먹었었는데 진짜 사이즈가 딱 좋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작으면은 동생이랑 같이 먹거나 손님 놀러 왔을 때는 조금 너무 작은데 얘는 혼자 끓여 먹었을 때도 괜찮고 2명, 3명까지는 수용 가능한 냄비인 것 같아요. 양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그리고 아까 샀던 요 치킨 스톡 반 개를 넣어줄 거예요. 아, 더워. 이렇게 소스를 살짝 식혀둘 거예요. 이거 예전에 토마토 소스 다 먹은 병인데 여기다 담아주려고요. 조금만 열어둬야지.
냉장 보관했다가 일요일에 피자 만들 때 쓸게요. 이제 저녁 시간인데 저 오늘 점심을 좀 늦게 먹어서 이거 편의점에서 사놨던 순두부우유 먹어보려고요. 이거 설탕 덜 넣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녹인 맛이에요. 편의점 가서 꼬북칩을 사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가지 맛. 진짜 거의 2주에 한 번씩은 꼬북칩이 생각이 나서 먹어줘야 돼요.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외출은 따로 안 하고 지금 빨리 운동 갔다가 이따 해먹을 거 장을 좀 보려고 해요. 아, 무거워. 지금 저는 피자를 해먹을 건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되게 어두워요. 그래서 빨리 부엌에서 재료 손질하고 테이블 가가지고 만들 거예요. 저번 주에 사놨던 루꼴라.
이렇게 호떡용 프리믹스랑 인스턴트 건조 이스트, 이거는 호떡용 잼 믹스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른 걸로 써줄게요. 피자를 이걸로 하기엔 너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호떡도 해고.
아, 진짜로?
안 많을 것 같아, 이거.
그래? 동생 말을 듣고 한 봉지 다 써볼게요. 아, 이거 100% 많아, 100% 많아.
冇咁做。
7분만 해줘. 올리브유 맞아, 다 썼지? 제가 마트 가서 토마토 소스를 새로 구입을 했거든요. 금요일날 사실 만들었는데 동생이 그게 이전에 있었던 오래된 토마토 소스인 줄 알고 버려버렸대요. 너는 소스 많이 한 거 좋아하니까. 토마토 비율이 제일 높은 소스를 샀는데 맛있어요. 치즈는 이렇게 섞여있는 치즈를 사봤어요. 이렇게 4가지 치즈가 들어있대요.
想搭幾鐘班車喎。
하몽.
唔係個個都好似你咁。你要美國護照攞錢咪買咯。
맛있다. 루꼴라. 좀 작게 자르자, 우리.
와, 그래?
짠.
탄산수.
원래 탄산수는 이 페트 그대로 먹어야 맛있는데.
짠.
와, 극락의 맛인걸? 너는 빵이 도톰한 피자가 좋아? 얇은 피자가 좋아?
다 좋아.
나도 다 좋아. 그냥 맛있는 피자가 좋아.
얇은 게 어울리는 피자가 있어.
치즈가 너무 많아서 불편.
거짓말. 행복하면서. 진짜 맛있다.
응. 맛있다요. 소금빵. 까놀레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그리고 처음 사보는 기본 휘낭시에. 친구 생일이어서 편지 쓰려고 엽서도 한번 사와봤어요. 짠. 배민에서 우동을 시켰는데요. 키츠네 우동, 간사이 우동 이렇게 시켰어요. 비가 오니까 어둡고 하루 종일 처져가지고 계속 쉬다가 배민을 시켰어요. 이게 네 건가 보다.
튀김은 뭐지? 귀엽다, 되게.
튀김 토핑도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다.
지우개인데, 지우개.
뭐야? 어묵이야?
응. 어, 근데 내 거 유부 왜 이렇게 많아? 바뀐 거 아니야, 너 거랑? <laughs> 어묵도 많은데 유부도 많은데?
유부 6피스?
응.
언니가 뭐야?
먹다 보니 바뀐 걸 깨닫고 다시 바꿨어요. <laughs> 근데 왜 어묵 우동인데 어묵이 적게 들어 네가 더 많이 들어있지? 수건장에 수건 넣어놓고 올게요.